와, <laughs> 구형 맥북한테 너무 미안하네요. 네, 안녕하십니까. 정곰전자의 정곰입니다. 오늘 준비한 제품 애플의 맥북 프로 준비해봤습니다. 이천십구 년형이고요. 어, 최근에 업데이트가 된 고급형 모델입니다. 사실 이 맥북에 대해서 애정이 저는 굉장히 많다라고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이천십육 년부터 개인 맥북을 구매를 해서 여러 가지 일을 수행을 해왔고, 그 결과로 이 맥북에 대한 무한 신뢰도가 생겼단 말이에요. 그리고 심지어는 이천십육 년 일월에 구매했던 그 제품을 아직까지도 건재하게 사용하고 있을 정도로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그 제품의 최신 버전을 개봉기를 진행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하게 구독자분 중 한 분께서 흔쾌히 이 제품을 직접 개봉을 해보고 사용까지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셔서 개봉기와 더불어 여러 가지 실험 그리고 테스트를 진행을 해볼 예정인데요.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 제품은 맥북 프로 십육 인치 최신 버전이고요. 고급형 모델입니다. 현재 애플 홈페이지에서 구매할 수 있는 최상위 모델이라고 볼 수 있고요. 씨티오가 적용되지 않은 일 테라바이트 용량을 자랑하는 삼백육십구만 원에 구매를 할 수 있는 해당 제품입니다. 상당히 금액적으로 부담이, 부담스러운 금액이긴 하지만 맥을 오랫동안 써본 결과 이천십이 년형 맥도 지금 업데이트 리스트에 올라가 있죠. 그런 거 보면 팔 년 동안 꾸준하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지원해주는 하드웨어로서는 상당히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어, 그렇게 보면 지금 이천이십팔 년까지 넉넉하게 소프트웨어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안정적인 기기다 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맥을 구매를 하실 계획이 있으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무조건 최상위 모델을 사시기를 어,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야 오래 쓸 수 있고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성능을 백 퍼센트 활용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맥북 프로입니다. 아직까지 비닐을 뜯지 않았어요. 겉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겉에 그려져 있는 이 그림 상태만 보더라도 베젤이 굉장히 얇아졌다 라고 하는 포인트. 박스를 좀 살펴봅시다. 맥북 프로라고 여기 쓰여져 있고요. 이쪽으로 돌려보면 십육형 맥북 프로라고 써 있습니다. 십육 인, 십육형입니다. 이게 인치를 우리나라에서는 쓰지 못하게 되어 있죠. 십육형 레티나 엘이디 백라이트 디스플레이입니다. 하지만 이제 얘네들이 자랑하고 있는 자타공인 고해상도 그리고 가장 자연스러운 색깔을 뿜어낼 수 있다라고 자신하는 레티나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해상도도 굉장히 괜찮고요. True Tone 기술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주변광의 화이트 밸런스에 맞춰서 눈이 편안하게 작업을 할 수 있도록 True Tone 디스플레이의 그 기능까지 안에 탑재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삼천칠십이 곱하기 천구백이십 픽셀의 가로 세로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점 삼 기가헤르츠 팔 코어 인텔 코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아이 나인 십육 메가 그리고 공유 엘 쓰리 캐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씨피유가 상당히 좋은 것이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괄목할 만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전 같은 경우에는 팔 코어까지도 아니었고요. 사 코어가 들어가 있었던 아이 세븐이 탑재되어 있었던 게 최대였는데 얘 같은 경우에 이제 아이 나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 나인이라고 하면 사실 뭐 이래저래 좀 이야기들이 많기는 했지만 어찌됐든 지금 출시된 지 꽤 됐고 그것이 이제 여기에 커스터마이징 돼서 아주 안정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디자인된 기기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러한 스펙을 좀 가지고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일 테라바이트의 기본 어떤 스토리지를 자랑을 합니다. 어, 어떤 프로젝트든지 솔직히 말해서 오백 기가가 넘는 프로젝트는 제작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요즘 같은 유튜브 시대에 그렇게 많은 카메라를 쓸 일도 없고 짧은 영상들을 많이 편집을 하는 상황에서 일 테라바이트라고 하는 이 용량은 상당히 넉넉한 공간이며 아, 서너 개의 프로젝트를 동시에 작업을 해도 괜찮을 만큼의 충분한 용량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갖춰진 사양을 우리가 삼백육십구만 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와, 비싸. 야, 그 금액이 뭐 네 집 계림이야? 내 한 달 월급인데? 라고 생각하시지만 앞으로 팔 년 쓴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아까운 돈이라고 생각은 안 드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뭐 진짜 현업에서 동영상 편집을 해본 사람의 입장으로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에이엠디 라데온 프로 오천오백 엠 이 들어가 있고요. 사 기가바이트의 지디디알 식스 메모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포스 천육십 정도의 사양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게임도 하고 난 작업도 하고 싶은데 윈도우 피씨와 맥 두 가지를 다 운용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고급형 맥 한 대 장만함으로써 그 모든 걱정거리를 좀 해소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전원이 연결되어 있지 않을 때는 인텔 유에이치디 그래픽스 육백삼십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썬더볼트 쓰리 유에스비 C 타입 포트만 네 개가 지원이 됩니다. 비디오 출력도 지원을 하는 이 그 C 타입 단자들이 네 개나 나와 있습니다. 확장성이 좀 있긴 한데 추가 기기가 있어야만 한다는 점은 단점 중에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터치바와 터치 아이디가 지원이 됩니다. Full size backlight 매직 키보드가 들어가 있고요. 어, 에이씨, 와이파이, 요게 좀 요즘 말이 많죠. 와이파이 식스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이야기, 어, 나중에 또 한번 이야기를 다뤄볼 시간이 있을 것 같습니다. FaceTime 에이치디 카메라가 지원이 되고요. 이천이십 년 사월에 어, 제조가 됐네요. 어, 정말 따끈따끈한 녀석입니다. 지난달에 바로 제조가 된 녀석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제 기준에서 똑바로 보는 상태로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폰도 그렇고 이렇게 이제 좀, 음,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협찬을 해주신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이름을 밝히기를 원치 않으셔서 자, 이렇게 자, 이제 비닐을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있고요. 자, 이렇게 개봉이 되었습니다. 제가 원했던 그런 은색, 어, 맥북의 모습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보다는 이 색상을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굉장히 예뻐 보입니다. 제가 볼 때도 너무 예뻐 보여서 가지고 싶네요. 하지만 삼백육십구만 원짜리라는 거. 본품을 먼저 보기 전에 같이 들어있는 동봉된 제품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Designed by Apple California라고 매뉴얼과 뭐 가-, 각종 기타 등등이 들어있는 매뉴얼, 북이, 박스 같은 게 들어있고요. 유에스비 C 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한 구십육 와트짜리 전력 어댑터가 들어있습니다. 이거 말고는 안 들어있습니다. 늘 맥이 그렇죠. 포장재를 먼저 좀 뜯도록 할게요. 나중에 돌려드릴 때 깔끔한 상태로 다시 돌려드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심혈을 기울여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다시 붙일 수 있는 재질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딱 떼면 본품만 싹 빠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제 맥북을 오픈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게 열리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이게 되게 깔끔합니다. 그리고 처음 외관에서 느껴지는 이 얇음, 얇음이 훨씬 더 날렵한 느낌이 좀 들고요. 무게는 별 차이가 솔직히 좀 없어 보여요. 사 년 전 제품이나 이거나 되게 엇비슷한 느낌이 살짝 듭니다. 열면 자, 요 종이도 부직포 같은 이 천 같은 종이도 하나가 들어있네요. 맥북은 이렇게 돼요. 이 뚜껑을 열면 바로 이렇게 켜지더라고요. 요, 부, 요 부분은 되게 신기했습니다. 맥이 이제 중간 세대에서 살짝 이 키감이 조금 약간 어색하게 되는 시점이 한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에는 조금 이 맥을 새롭게 규-, 구매하는 게 조금 꺼려지긴 했었어요. 어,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키감이 이 반탄력이랄까 이 느낌 자체가 조금 더 좋아졌습니다. 지금 보니까 외관에서부터 차이가 좀 생긴 게 트랙패드의 넓이가 확실하게 엄청나게 넓어졌습니다. 이게 이천십오 년 미드 버전 십오 인치 맥북입니다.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거의 면적상 네 배 가까이 차이가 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인데, 어, 가로 세로 크기상으로도 이 대각선 길이 자체가 두 배 가까이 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trackpad가 굉장히 넓습니다. 아, 편집할 때 사실 이제 드래그할 때 마우스가 없을 때 이 녀석에서 여기서 잡아서 이렇게 옮기는 일이 굉장히 불편했거든요. 중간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가게 되면 채 끝까지 안 닿는 경향을 좀 보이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두 개의 좀 하드웨어적인 비교를 좀 보자면 사운드가 출력되는 부분이 조금 더 넓어진 느낌을 볼 수 있습니다. 위아래로의 길이는 별 차이가 없는데 쪽 좌우로 길이가 더 완벽하게 좀 더 사운드가 올라가 있고요. 이 키감까지 쫀쫀합니다. 어우, 이거 진짜 trackpad가 엄청 넓어서 되게 마음에 드네요. 사실 이제 디자인적인 모든 측면에서 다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밑에 이 힌지 같은 부분이 좀 더 도드라져 있는 반면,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힌지가 안쪽으로 굽어 들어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시야를 가리거나 이렇게 좀 거슬리게 나와 있을 필요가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공간을 활용해서 맥북 프로라는 로고까지도 여기에 적혀 있는 상황을 볼 수가 있죠. 일단 밝게 먼저 좀 볼게요. 이쪽이 색감이 좀 오래 쓰기는 썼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톤이 어둡습니다. 지금 현재 이게 두 디스플레이가 낼 수 있는 최대한의 밝기입니다. 아, 사실은 그렇게 막 엄청나게 화면이 넓어져서 더 시원해 보인다 라는 느낌 자체는 사실 없어요. 이거 자체만 하나만 놓고 보면 굉장히 시원시원하다는 느낌은 확실하게 받을 수 있지만 얘 같은 경우도 그렇게 답답해 보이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그러니까 영 점 육 인치 차이입니다. 얘는 십오 점 사 인치, 얘는 십육 인치가 들어가 있고요. 가로 세로로 한 이백 픽셀 정도, 이백 픽셀씩 정도 더 늘어난 느낌이기는 해요. 훨씬 더 밝은 니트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 암부와 명부가 굉장히 선명해서 고대비라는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대비가 그렇게 좋지 못하다라는 생각이 어, 좀 드는 면은 좀 있네요. 자, 웹페이지에만 보더라도 그냥 단순한 픽셀 차이임에도 불구하고 밝기 자체가 차이가 굉장히 극명합니다. 이게 이제 각도 때문에 약간 좀 차이가 있어 보이는데 제 눈으로 보이는 걸 말씀을 드리면 청색에 좀 어두워 보입니다. 그리고 얘는 약간 노란색에 밝아 보여요. True Tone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주변 환경에 따라서 색온도를 맞춰준 결과물이라고 볼 수 있죠. 오히려 밝기 때문에 흰색에 대한 시인성이 좀 떨어지지 않겠느냐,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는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선명하고 깔끔하게 보입니다. 가독성 자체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자, 이 부분만 놓고 보더라도 얘는 확실하게 주변 색온도에 맞춰서 보여주기 때문에 눈이 편안한 느낌을 줄 수, 주기는 해요. 근데 얘는 이제 청색광이 좀 많이 보입니다. 이렇게 비교해 놓고 보니까 청색광이 좀 많네, 좀 불편해 보이기도 하겠다, 눈이 아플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이제 좀 드는 거예요. 그리고 톤 자체도 한 뭐 퍼센트를 정확히 따지긴 어렵지만 한 십 퍼센트 정도? 뭐 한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조금 더 어두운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조금 아쉬운 느낌은 이쪽에도 확실히 있네요. 오래된 녀석이고 구버전 디스플레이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 알지만 이렇게 장족의 발전을 이뤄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와, <laughs> 사운드 미쳤네요. 음향 비교 한번 가볼게요. 이게 신형 맥북입니다. 이게 구형 맥북입니다. 사 년 전 맥북이죠. 사실 사 년 전 맥북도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에요. 들어줄만 합니다. 구형 맥북한테 너무 미안하네요. 이런 비교를 한 것 자체가 어, 그래도 얼마나 발전을 했는지 알아야 됩니다. 얼마나 더 좋아졌는지, 사 년간의 갭이 어떻게 채워졌는지에 대한 비교는 필요해 보입니다. 한번 두 개를 동시에 테스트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시작. 땡, 끝났습니다. 아, 점수는 라이젠 세븐 천칠백 케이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아쉬운 정도의 점수를 나타내주고 있네요. 이 녀석은 천삼백 점의 점수를 보여주게 되겠네요. 세 배 정도가 좋아졌습니다. 사 년이라는 갭 동안 하드웨어의 발전이 단순히 이렇게 그냥 산술적으로 계산할 건 분명히 아닙니다만 동일한 벤치 테스트 기기에서 이 점 오 배 정도가 좋아졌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싱글 코어의 점수는 사백삼십삼 점이 기록이 됐네요. 요거는 이제 이 녀석에 비해 대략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낮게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싱글 코어의 성능은 이 녀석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multi-thread는 이 점 오 배 정도 좋아졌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일단 신형 맥북에 대한 총괄적인, 총체적인 감상을 좀 하자면 무조건 좋습니다. 얘도 출시 당시에 이백구십구만 원이었고 얘는 삼백칠십만 원입니다. 그때 당시에서의 그 정점을 찍고 있는, 그러니까 이게 이제 표준상에서는 최고, 최대치의 어떤 제품이야 라고 하는 애플의 자부심이 묻어있는 그러한 제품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각각 다 그렇게 시대를 대표하는 애플의 최고급 모델입니다. 씨티오가 아닌 기술에 대한 장족의 발전이 아주 너무 감동적으로 느껴지는 <laughs> 그러한 포인트가 아닐 수가 없었어요. 소리에서의 몰려오는 감동, 조작성은 좀 더 해봐야겠지만 키 타이핑감에서 느껴지는 감동, 그리고 화면에서 느껴지는 감동, 기기 덕후들에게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변화를 느끼게 해주는 그런 포인트라는 겁니다. 윈도우야 사실 아 그냥 속도 빨라졌네, 처리 속도 빨라졌네 정도에서 머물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성능 상황에서의 감상이 얘에게서는 총체적으로 다 느껴진다는 거예요. 모든 멀티미디어를 다 포함해서 성능에 대한 부분, 작업에 대한 부분까지 모든 것이 다 좋아졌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러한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정말 이걸 제가 만약에 이 돈 내고 구매를 했다면 마치 같이 성장하는 느낌이 들었을 것 같아. migration까지 하고 이게 백업에서 복원까지 했으면 정말 새로운 기기에서 나의 모든 것이 다 여기 살아있는 거 아닙니까? 정말 휴대폰 바꾸듯이 와 정말 돈 들인 가치도 물론 있지만 성장했다라는 느낌을 완벽하게 느끼게 해줄 수 있는, 시대가 변했으니 그 시대에 발맞춰서 모든 밀-, 멀티미디어를 활용하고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준 그러한 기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정도 사양에서도 충분히 그 영상편집 작업이라던가 그래픽 작업을 불편하긴 하지만 수행이 가능한 수준이었다고 하면 이 녀석은 훨씬 더 수월하게 수행할 수 있는 툴이다 라는 이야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개봉기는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제 사용을 해보고 그 사용에 대한 감상과 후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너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 보신 여러분들이 계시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곰빠!